안녕하세요, 좌표극장입니다. 갤럭시 점프 삼을 살까 아니면 새로 나온 점프사가 나을까? 케이티 전용 실속폰의 정석 두 모델을 빠르게 비교해드립니다. 우선 가격은 점프 삼이 사십삼만 팔천구백 원, 점프사가 사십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거의 비슷합니다. 화면은 두 모델 모두 육 점 육 인치 크기의 풀에이치디 엘시디에 부드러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. 화면 품질이나 터치 반응에서는 둘 다 똑같이 만족스러워요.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요? 점프 삼에는 스냅드래곤 팔백팔십팔 플래그십 칩셋이 들어가 있어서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편집까지 거뜬합니다. 반면 점프사는 엑시노스 천삼백팔십인데 이건 최신 오 나노 공정 기반으로 전력 효율이 뛰어나고 에이아이 기능도 일부 지원됩니다. 카메라는 둘 다 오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에 천삼백만 화소 전면 셀카, 접사 센서가 추가로 하나 더 있습니다. 하지만 점프사는 에이아이 보정이 강화돼서 일반 사진 품질이 더 깔끔하다는 평가도 있어요. 배터리는 두 모델 모두 오천 밀리암페어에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. 하지만 점프사는 발열 관리가 더 잘 돼서 조금 더 오래가는 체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점프사는 생활방수 아이피 육십칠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게 강점이에요. 마지막으로 점프삼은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의 원 유아이, 점프사는 안드로이드 십오 기반의 최신 원 유아이 칠로 Circle to Search 같은 에이아이 기능도 지원합니다. 성능 위주면 점프삼, 배터리 효율과 안정성, 에이아이 기능까지 원하신다면 점프사가 더 좋습니다. 더 많은 보급형 스마트폰 기기의 성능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극장을 입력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